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삼 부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소윤섭의 팟캐스트를 조회수로만 모든 것을 판단하고 그렇게 만들어 놓는 것은 한국 사회가 처해 있는 사 차원 생활의 문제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과 후손의 사 차원 생활은 중차대한 국정과제로 수용될 수 있는 것이지요. 사 차원 생활은 바로잡을 시기를 놓치게 되면 두 번 다시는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 차원 생활은 백이면 백 고개를 숙이게 만들어 놓습니다. 사 차원 생활에 고개를 숙이게 하거나 동조하고 순응하게 만들어 놓은 그 다음부터는 사 차원 생활을 어떻게 하고 살아가십니까? 사 차원 생활을 선하게 이끌어 주던가요? 아니면 사 차원 생활을 옳은 것으로 하도록 해주던가요? 사 차원 생활을 선하게 살아가도록 하는 것과는 정반대입니다. 오늘날의 사 차원 생활은 사회정의가 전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사 차원 생활에서 사회정의가 존재하였다면 오늘날의 한국 사회는 조성되지 않았겠지요. 이십 세기의 한국 사회에서 독립운동, 고국안민, 민주화 등 사 차원 생활을 이겨낸 사람들은 사회정의가 존재하였습니다. 설령 사 차원 생활을 귀신과 신내림으로 생각하였더라도 사 차원 생활에 옳고 그릇된 것을 구분하고 실천한 것이지요. 이십 세기의 사 차원 생활에 고개를 숙이거나 동조하고 순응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사 차원 생활이 요구하는 대로 살았거나 어쩔 수 없다고 하면서 살았던 사람들은 아니지요. 이십 세기의 한국 사회는 사 차원 생활이 폐쇄적인 환경이었기 때문에 개인들의 사회정의가 역할을 할 수 있었지만 이십일 세기의 한국 사회는 사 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범람하였기 때문에 개인적인 사회정의는 역할을 할 수 없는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사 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일탈한 환경에서는 개인적인 사회정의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사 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개방되었다면 사회적으로 관계되는 사회정의가 필요하지요. 사 차원 생활의 부조리를 사회적으로 함께 이겨내고 거부하는 사회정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의 한국 사회는 사회적으로 관계되는 사 차원 생활의 사회정의를 이루어 놓지 못하였기 때문에 사 차원 생활의 부조리를 거부하고 싫어하는 한국민을 쓰러뜨리거나 동조하고 순응하게 만들었지요. 이십 세기에서 사 차원 생활을 견뎌냈던 사람들과 전혀 몰랐던 국민들을 사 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로 나뉘어 놓고서 잘못된 길을 가도록 만들었습니다. 사 차원 생활의 사회정의는 진보와 보수가 아닌 옳고 그릇된 것이었는데도 말입니다. 사 차원 생활의 사회정의는 사 차원 생활에 옳고 그릇된 것을 먼저 실현하고 그 시대 상황의 정치와 사회에 옳고 그릇된 것을 구분하고 실천하는 것이었지요. 인간 사회의 모든 생활 속에서 사회정의가 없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비록 사회정의를 원하는 단계까지는 이루어 놓지 못하였더라도 그 상황을 직접 보고 듣고 말할 수 있는 사회정의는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완전히 이루어 놓지 못한 사회정의이지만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사회정의를 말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사차원 생활은 어떠한 것도 없습니다. 사차원 생활에 관하여 직접 보고 듣고 말할 수 있는 사회정의조차도 없지요. 그래서 사차원 생활은 인간 사회의 온갖 부조리를 발생시키는 바탕이 되어버렸습니다. 다른 생활은 사회정의가 나서서 부조리를 막아서거나 바로잡을 수 있지만 사차원 생활은 사회정의가 전혀 없기 때문에 부조리를 막아서거나 바로잡기는커녕 어쩔 수 없다고 조성하면서 포기하도록 만들었지요. 직접 보고 듣고 말할 수 있는 사회정의조차도 없는 상황에서는 옳고 그릇된 것을 전혀 구분하거나 실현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막아놓은 상황에서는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차원 생활은 부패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차원 생활에 고개를 숙이거나 동조하고 순응하고 있어도 또는 요구하는 대로 하라는 대로 하고 살아가더라도 사차원 생활을 선한 삶으로는 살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차원 생활을 선한 삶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한국 사회의 사차원 생활을 사회적으로 범람시켜 놓은 환경은 사차원 생활을 이겨낸 사람들의 상황입니까? 아니면 사차원 생활을 이겨내지 못한 사람들의 상황입니까? 사차원 생활을 이겨내지 못한 사람들의 상황이지요. 그런데도 한국 사회는 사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일탈하는 것을 어쩔 수 없다고 하고 있었습니다. 사차원 생활의 일탈을 거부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옳았는데도 그들을 모두 쓰러뜨리거나 동조하고 순응하게 만들었지요. 정부와 국회, 국방부와 국가기관, 학교와 직장 등 모든 곳에서 사차원 생활을 어쩔 수 없다고 방임한 것으로 한국 사회를 어떻게 만들었겠습니까? 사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 그리고 세력과 파벌로 사차원 생활을 조성해 놓았다면 한국 사회는 큰 난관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한국 사회는 진보와 보수가 번갈아 가면서 국정 운영을 성공적으로 이루어 놓았고 경제대국으로 성장하였다고 자랑스러워합니다. 반면에 한국 사회는 자살률과 저출산은 세계 일 위로 올라섰지요. 이런 상황들을 대충 따져보면 사회 지도층은 성공으로 말하는 것 같고 일반 국민은 실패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소윤섭의 팟캐스트가 판단하기에는 국정 운영과 경제 성장이 정말로 성공하였다면 자살률과 저출산도 개선되어야 하는 것은 맞다고 봅니다.
그런데 서로 너무 크게 어긋나 있지요. 한국 사회의 정치와 사회가 조화롭지 못하다는 증거입니다. 한국 사회는 무언가 큰 장벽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이지요. 소윤섭의 팟캐스트는 그 장벽을 사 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로 보고 있습니다. 사 차원 생활의 일탈로 인하여 너무 힘들고 불안하기 때문에 국민의 삶은 크게 어긋났다고 봅니다. 아니, 경제대국으로 성장하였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일본이 겪은 잃어버린 이십 년의 세월로 들어서는 한국 사회라고 한다면 오늘날의 경제성장은 거품으로 바꿔질 수 있습니다. 사 차원 생활의 부조리조차 어쩔 수 없다는 한국 사회가 거품 경제까지 합세하게 된다면 사면초가가 되는 것이지요. 방책을 미리 세우지 않는다면 한국 사회는 퇴보하게 됩니다. 자살률과 저출산의 해결은 힘들지 않고 불안하지 않는 한국 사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혹자는 한국 사회를 힘들지 않고 불안하지 않게 하려면 천문학적인 예산이 반영되어야 한다고 하겠지만 돈이 전부는 아니지요. 국가기관과 국방부가 사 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 그리고 세력과 파벌을 다스리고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다면 학교와 직장도 사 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 그리고 세력과 파벌을 다스리고 제 역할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정부와 국회도 사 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 그리고 세력과 파벌을 다스리고 국가기관과 국방부 그리고 학교와 직장에 힘을 실어준다면 한국 사회가 변하면서 힘들지 않고 불안하지 않는 대한민국을 조성할 수 있지요. 사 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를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 난감해한다면 한국 사회는 사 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가 아닌 대한민국의 진보와 보수면 되는 것입니다. 사 차원 생활을 이겨내지 못한 사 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 그리고 세력과 파벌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한국 사회가 힘들어하고 불안하게 생각하는 사 차원 생활의 일탈을 하루빨리 바로잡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삼 부를 마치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